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주의 집중 방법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시작하기 전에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싶은데, 가능하면 주의 집중 방법은 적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1학년을 할 때 스스로 수업을 녹화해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1시간 내에 집중 신호를 5번 이상 사용하는 거예요. 제 수업이지만 아주 별로더라고요. 그래도 필요한 상황이 있으니 상황별로 어떤 집중 방법을 사용하면 좋을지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상황에 따라 주의 집중 방법을 다르게 쓰고 있어요. 전체가 어수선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괜찮은데 일부만 딴짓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든 다른 친구든 TV든 칠판이든 어디를 바라보게 만드는 집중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전체가 어수선할 때는 선생님이 애들에게 야, 얘들아 조용해, 여기 봐 여기 봐 라고 하면 아이들이 더 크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이 크게 소리를 내면 그때만 잠깐 집중하고 또다시 어수선해집니다. 그럴 때마다 큰 소리로 말한다면 선생님 목이 남아나지 않겠죠? 그래서 전체가 소란스러울 때는 말이 아닌 동작으로 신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박수를 2번 치고 검지를 듭니다. 그러면 선생님을 본 사람은 똑같이 검지를 들고 선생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이때 아이들은 박수를 치진 않아요. 이게 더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선생님이 이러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다른 곳을 보고 떠드는 학생이 있다면 주변의 친구가 이렇게 들고 있다가 눈치 톡톡 주라고 해요. 검지로 아주 살짝 톡톡 하면서 알려주는 것이죠. 절대 세게 누르지는 않도록 강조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 일부가 딴짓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선생님이 말을 사용해도 아이들에게 잘 들릴 테니 말 사용하는 것 좋습니다. 포인트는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반 25명 중에 15명이 선생님을 보고 있습니다. 19명으로 늘었고요. 거의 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죠. 비슷한 방식으로 열심히 집중하는 학생을 칭찬하는 것도 있습니다. 야, 우리 호중이가 가장 초롱초롱한 눈으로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네요. 이렇게 말하면 아이들이 집중하는 호중이를 보고 똑같이 따라합니다. 그리고 모두 집중했다면, 모두가 집중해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고마워요. 라고 간단히 덧붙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행동에 고마움을 표시하면 아이들은 더 잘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집중 방법은 특정한 곳을 바라보게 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영이가 발표를 해야 한다면 지영이를 바라보아야겠죠. TV에 무언가 나오고 있다면 모두가 TV를 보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저 역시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보세요를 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영이를 이라고 말하면 학생들은 보세요 라고 대답하도록 약속하는 것이죠. TV를 보세요 이거죠. 선생님을 학생들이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주의 집중 방법을 사용할 때 생각해보면 좋을 점도 있는데요. 과거에 흔하게 사용했던 이 손머리 방식은 포로를 연상시킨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교사 중에서도 있을 수 있지만 학부모 중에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올려서 집중시키고 싶을 때는 손머리보다는 손하트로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멍멍쌤이었습니다.